이젠 스펙보다 스피치다입니다. 여러분, 엠씨 유재석처럼 말을 잘하고 싶으신가요? 혹은 손석희 아나운서처럼 신뢰감 있고 정확하게 말을 하고 싶으신가요? 그럼 저와 함께 해보시길 바랍니다. 이 목소리의 힘은 정말 중요한데요. 이 차이를 알려드릴게요. 안녕하세요, 신유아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, 신유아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이렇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 바로 목소리의 힘입니다. 제가 이 회사에 지원한 이유는요, 어, 정말 들어오고 싶어서입니다. 제가 이 회사에 지원한 이유는 정말 입사하고 싶기 때문입니다. 어떤가요? 아이 컨택 하나만으로도 조금 더 신뢰감이 있어 보이고 총명해 보이죠? 앞으로 스피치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의 인생 그리고 여러분의 스피치 기술을 바꿔보시길 바랍니다.